Чувствую себя, как будто я какая-то дура, дура пьяная. Смотрите, там какие-то дядьки стоят. Байкеры. <laughs> You didn't see it.
공포, 공포냐고! 놀래라! 네. 어? 아니, 후즈 감사합니다.
아까부터 입꼬리만 보고 있는데 너무 재밌네요. 현란하게 움직여요.
아, 왜 그래? 진짜. 진짜 왜 그러시는 거예요? 진짜, 아, 신경 쓰여! 내 입꼬리 쳐다보지 마! 동글동글 멋진 몸매에 빨간 옷을 입고 새콤달콤 향기 풍기는 무쨍이 토마토 토마토 나누냐 주스 될 거야 꾹꾹 나누냐 케첩 될 거야 나누냐 춤을 출 거야 무쟁이 토마토 토마토 둥글둥글 왕감자 대홍단 감자 너무 커서 하나를 다 못 무기죠. 야하 감자 감자 왕감자 참에 참에 좋아요. 뭐딱 무기죠. 빰빠람빰. 이렇게 귀여운 찐따가 어딨어요.